안녕하세요. 칠월 이일 수요일 아침마다 새로우니 이성진 목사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리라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자랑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빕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인데요. 제가 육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믿음의 사람은 복의 근원입니다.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복을 받는다는 말이죠. 그러나 믿음의 사람이 재앙의 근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이 잘못을 저지르면 치명적인 재앙의 원인이 되죠. 믿음의 사람도 심각한 불안과 염려에 빠질 수 있습니다. 믿음과 이성이 부딪히면 불안해집니다. 믿음의 사람에게도 위기가 다가옵니다. 외적 위기가 찾아올 수 있죠. 또 내적 위기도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에게 진정한 문제는 영적인 위기입니다. 영적 위기가 무엇일까요? 신앙적 행위가 세상적 행위가 되는 것이죠. 예배가 행사가 되는 거예요. 예배가 습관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고 자신들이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내우 외환이란 말이 있어요. 안팎으로 심각한 어려움에 빠진 상태를 말하지요. 신앙의 사람에게는 내우 외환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오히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함으로 오히려 우리에게 복이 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 중에 가장 어려운 것은 사실상 영적인 위기이죠. 왜 그렇습니까? 편안하기 때문이에요. 갈등이 없기 때문이에요. 겉보기에는 아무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별 문제가 없어 보이는 아브라함이 대단히 큰 실수를 하죠. 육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기뻐하셨다라고 했습니다. 바로 여기서 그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그런 칭호를 사실 얻게 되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기뻐하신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그가 엄청나게 큰 일을 해서가 아니고 어떤 무슨 대단한 사람이어서도 아닙니다. 불평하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아브라함은 기꺼이 하나님의 등에 업혀서 폭포 같은 인생을 살아가기로 결심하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의롭게 여기셨다라고 했어요. 불평을 하다가도 하나님의 약속을 바로 믿는 것을 보면 역시 아브라함은 대단한 믿음의 사람인 것 같습니다. 바로 이것이 믿음의 조상이라 불리는 이유이죠. 그런데 그런 그가 또 믿음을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자신이 누구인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줘요. 칠 절을 보세요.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다. 이 땅의 소유를 주게 삼으려고 너를 갈대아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가 바로 내 하나님이다. 이걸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여러분, 인생의 기초는 하나님이십니다. 인생의 시작도 하나님이세요. 따라서 인생의 끝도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마음을 아시고 어떤 일을 해주셨는지를 상기시켜 주셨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세상적인 약속으로 만들어버리죠. 언제 심각한 영적 위기가 찾아올까요? 인간적인 증거를 믿을 때 영적 위기가 찾아옵니다. 또 하나님과 거래할 때 영적 위기가 찾아와요. 다시금 이 아브라함의 의심이 시작이 되죠. 땅을 주신다고 약속했는데 그걸 어떻게 믿을 수 있느냐? 하나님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인간적인 증거를 요구하죠. 그럴 만도 한 것은 사실 아브라함은 지금 땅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가나안까지 들어왔는데 땅이 하나도 없어요. 같이 사는 식구들과 종들은 많은데 땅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의심하고 있어요. 팔 절에 보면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그걸 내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님 말씀하시면 믿으면 아멘 해야지 감히 하나님께 증거를 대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말 답답하실 것 같으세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전혀 화를 내시지 않고 증거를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증거는 내면적인 증거가 많죠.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증거는 두 가지예요. 크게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리고 성령님의 내주하심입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이런 영적인 것이 아니라 육적인 것에 집중하고 있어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외적 증거에 많은 유혹을 받으며 착각하죠. 교회의 화려함에 매료됩니다. 많은 수에 매료되기도 하요. 어떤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지에 대해서는 관심이 별로 없어요. 그냥 보기에 좋은 것에 치우치곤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늘 눈에 보이는 것에 속을 때가 많이 있죠. 우리는 늘 귀에 들리는 것에 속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눈과 귀를 홀리는 것에 빠져들고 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요구를 아, 들어주세요. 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삼 년 된 암소와 삼 년 된 암염소와 삼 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또 십 절에 아브라함은 이 모든 희생제물을 주님께 가지고 가서 몸통 가운데를 쪼개어 서로 마주보게 차려놓았다. 그러나 비둘기는 반으로 쪼개지, 쪼개지 않았다.
아브라함이 송아지, 염소, 숫양, 비둘기를 준비해 제물을 가져오라고 하셨습니다. 삼 년 된 짐승은 충분히 자라서 이제 상품 가치가 가장 좋은 상태의 짐승을 말하지요. 그리고 그 중에서 송아지, 염소, 숫양을 반으로 쪼개서 서로 마주보게 잘 정리해 놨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약을 준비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그 당시에는 계약서를 뭐 종이에 쓰지 않았지요. 종이도 있지도 않았습니다. 그 당시의 계약은 오직 두 사람이 기억 속에 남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짐승을 둘로 잘라요. 그리고 계약하는 A와 B가 그 사이를 지나갑니다. 이 계약의 뜻은 만약 이 계약을 어기면 나를 이 동물들처럼 쪼개서 죽여도 좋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즉 내 목숨을 걸고 이 약속을 지키겠다는 계약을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어요. 십칠 절에 보면 해가 지고 어둠이 짙게 깔리니 연기 나는 화덕과 타오른 횃불이 갑자기 나타나서 쪼개놓은 희생제물 사이로 지나갔다. 하나님께서 불로 나타나셔서 그 제물 사이로 혼자 지나가셨습니다. 아브라함과 같이 지나가셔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혼자 지나가셨어요. 왜 이러셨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계약은 일방적입니다. 아브라함의 약속을 지키든 말든, 아브라함이 믿음이 있든 말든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그 한 약속을 지키겠다는 거예요. 사람이 어떻게 변덕을 부리고 어떻게 변하든지 하나님께서는 변함없이 자신의 약속을 지켜나가시는 분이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에요. 이것이 아브라함에게 증거가 됩니다. 여러분, 믿음은 증거를 먹고 자랍니다. 믿음이 부족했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약속은 큰 증거가 되었지요. 앞으로 험한 세상을 이겨나갈 믿음의 증거를 얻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믿음의 증거들이 있습니까? 제 인생에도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의 증거들이 있습니다. 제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저에게 주신 약속들이 있지요. 아무리 인생이 힘겹고 기도 응답이 되지 않아도 저는 지치지 않습니다. 저에게는 믿음의 증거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이 약해질 때 하나님께 증거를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분명하고 확실한 증거를 주실 것입니다. 그 증거 위에 믿음의 집을 든든하게 쌓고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믿음의 증거들이 삶 속에 나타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